안녕하세요. 오늘은 광명 시민 중 저만 모르게 개장한 광명시 도덕산에 있는 출렁다리에 가보려고 해요. 8월 27일에 개장되었다 하는데 전 가을이 되어서야 출렁다리를 알게 되었어요. 도덕산 출렁다리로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영상 속 사진과 광명시 홈페이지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는 7호선 광명사거리역 4번 출구로 나와 버스를 타고 도덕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버스에서 내려 도덕산 근린공원 입구에 도착을 했어요. 도덕산 근린공원 입구는 광장 형태의 평지로 되어 있고요. 어린이 놀이터, 카페 등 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굳이 도덕산을 안 오르셔도 가볍게 나들이 할 수 있는 장소로는 좋을 것 같아요. 주차장은 마련돼 있으나 공간이 협소해 대중교통 또는 도보 이용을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가족 단위로 많이들 오셨더라고요.
안 밟았지, 안 밟았지? 먹고 있으니까. 어머, 토끼야.
토끼들이 저를 반겨주네요. 길을 걷다 보면 야외 공연장이 나오고 두 갈래의 나무 데크길을 만나실 거예요. 직진을 하면 출렁다리가 바로 나오고 오른쪽 길은 유아숲으로 가는 길인데 출렁다리로 가는 표지판이 없는 것은 조금 아쉽네요. 어느 길로 가셔도 출렁다리 가는 길과 연결되어 있으니 아이와 함께 오신 분들은 유아숲길을 통해 출렁다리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도덕산 나무데크길은 깔끔히 정돈된 느낌이 들어 쾌적한 것 같아요. 아, 이쁘다. <laughs> 나무데크길이 끝나면 야자나무 매트가 깔려있는 산길이 나오는데 역시나 잘 정돈된 느낌이 들어서 좋습니다. 입구에서 15분 정도 걸었을까요? 드디어 목적지인 출렁다리에 다 온 것 같아요.
출렁다리는 높이 20m에 만들어졌다고 하는데요. 고소공포증이 있는 저로서는 영상 촬영이 여간 쉽지 않습니다.
아, 무서워 못 찍겠어. 아씨.
시청자분들은 출렁다리가 흔들거리는 게 느껴지시나요? 저 포함 다리에 있는 분들이 걸어 다니실 때마다 흔들거리는 게 아우, 조금 무서웠어요.
선생님 좀 잡아 그럼. 선생님 팔 잡아, 팔.
이제 그걸 걸어도 돼. 안 무서워.
여기 풍덩이야.
풍덩이야. 풍덩하면 어떡하지?
바닥이 지하철 환풍구 구멍 같은? 말로 뭐라고 표현은 잘 못하겠는데 여튼 그런 재질로 되어 있어 밑이 훤히 뚫려 있었어요. 저는 아찔해서 3초 이상 못 쳐다보겠더라고요. 우와, 이거 뭐죠? 출렁다리에서 바라본 인공폭포의 배경이 아주 장관인데요. 출렁다리 중간에는 포토존 비슷한 곳이 있어서 폭포 배경으로 사진 찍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더라고요. 출렁다리를 뒤로하고 하산하는 길, 나무데크가 시작되는 옆길로 가시면 방금 전 갔다 온 출렁다리를 밑에서 보실 수 있어요. 밑에서 보는 출렁다리와 인공폭포는 뭔가 협곡에 온 기분이랄까? 출렁다리 위에서 바라본 풍경과 밑에서 바라보는 풍경이 또 다르니 꼭 놓치지 마시고 보시는 걸 강추드릴게요. 인공폭포 옆으로 유아숲과 치유의 숲이 있어요. 유아숲답게 자연 친화적 소재로 어린이 놀이터를 꾸며 놓았더라고요. 어른들은 비싼 돈 주고 타야 하는 짚라인도 있네요. 하, 잣나무숲, 그리고 피톤치드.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도심 속에 있는 광명 도덕산 출렁다리, 등산로도 잘 정돈되어 있고 출렁다리 외에 여러 자연 친화적 테마 요소들로 꾸며져 있어서 아이들이 있는 가족도 부담 없는 가벼운 나들이 장소로 정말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좋은 가을날 가족 단위 나들이 한번 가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